커다란 도끼 나가신다.
그렇지. 오잉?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다 바꿔야 되네.
사냥을 시작하지.
홀전사? 아, 추적 싫은데. 와, 방어도 사씩 쌓이는 거 봐라. 쥐덫, 쥐덫. 제 카드 모으는 거 보니까 쥐덫이 낫겠다. 주문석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슬슬. 아니면 이리 와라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아, 그럼 너무 힘든데. 망했네. 음, 그래. 잡아야겠지? 이걸로 잡을까? 잡자. 이걸 왜 내? 아, 카드 탈까봐?
야, 사냥하지. 결속, 정화, 완. 불을 붙여. 이러면
그래, 잘 가. 잘 가. 얜 용전사일 텐데.
나는 혼자 사냥하지.
일단 정리했고.
불을 붙여.
이리 와라. 나왔어요. 충돌망치? 그렇지!
이리 와라.
모르겠다.
뜬지. 일로 만들어. 일로 만들고. 합체 있을 거야 분명히. 잡자.
나는 기다리지 않아. 사냥하지.
오케이. 일단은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으니까 비밀 나오기 전까지 뭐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돌진 있는 애가 좋지. 돌진 있는 이리와라 쓴 다음에 킁킁이 나오면 킁킁이한테 하는 게 낫지. 이리와라가 나오길 바래줘야지. 빈더 씁시다.
나는 혼자 사냥해.
아니야, 무기는 아껴두자. 아, 살상도 씁시다. 어차피 줄진 나올 텐데. 줄진 쓸 텐데. 아, 이리와라 다음에 나와줘라.
내 밀림에서 나가.
괜찮죠? 괜찮죠? 나 못 때리죠?
접근 거부.
음, 합체해도 되죠? 때려, 때려! 제발 때려! 때려라! 나이스! 칭찬해줘야지.
좋은 수였네.
<laughs> 열받았다, 열받았다. <laughs> 야, 뭐.
이리 와라. 사냥하지.
어, 좋아. 비밀 써야 돼. 저격? 저격 괜찮다. 하나 내자. 아, 이리와라 안 나오나? 이리와라 나오고 이거 하면 딱 좋은데. 살상? 흠, 살상 쓰자.
제발 내 거 남아라. 와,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놀랍다, 놀라워. 킁킁이 나와줘라, 킁킁이. 좋아, 킁킁이 나온 상태에서 이거 복사해서, 아, 아깝긴 한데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좋아, 이제 돌진 캐릭 세 개나 남았죠? 다음 턴에 줄진 써야겠다. 안 되겠다. 줄진 써야지.
커다란 도끼 나가신다.
그렇지. 오잉? 오잉? 아니. 와, 쟤한테 한 방을 안 가냐. 그렇지, 한 방은 가줘야지. 그렇지. 그렇게 좀 가줘라. 그렇지. 어, 좋다. 좋다, 좋다.
로아께서도 놀라시겠.
<laughs> 킁킁이? <laughs> 나 킁킁이 아직 또 있는데? 근데 이거 덱, 덱트리커 또 왜 이래? 덱트리커 고장났네?
이 도끼에도 답해봐라.
저기요. <laughs>
결소, 정화, 완.
오호. <laughs>
로아께서도 놀라시겠군.
아, 아쉽다. 킁킁이 하나 더 나오면 끝나는 거였는데.
카드가 거의 없어.
로아께서도 놀라시겠군.
그래, 이대로, 이대로 탈진해라.
결소, 정화, 완.
내 용이 굶주렸다.
오호. 아, 킁킁이 지금 못 쓰잖아, 이러면. <laughs>
아까 없어.
로아께서도 놀라시겠군.
아이, 좋아. 와, 육구 또 나오잖아, 이거 죽이면은. 애매해졌죠?
내 용이 굶주렸다.
<laughs> 아, 어떻게 할까? 아, 일단은, 아, 보자, 보자. 이거 끼고, 때리고. 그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걸로 명치 때리고,
고마워. 넌 맨 마지막에 처리해줄게.
때리고, 때리고.
야만한 사냥을 시작하자.
<laughs>
머리에 한 번. 날카로운 시였어.
오, 그래봤자 일인데? 막을 수가 없네. 오, 육구 도발.
카드가 얼마 없다.
이걸로 이거 잡고, 눈속임 걸고, 도발하고, 잘 걸려있지, 다. 음, 좋아, 좋아. 어, 이거 좋다. 은신독성 좋다. 가자, 가자. 더 이상 낼 게 없네, 얘는. 이렇게 해야지 잡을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아직 킁킁이가 남아있을 거야. 오. 그다음에 이걸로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이걸로 자기 명치 때리겠죠?
대단하고.
<laughs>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카드가 없다.
음, 어, 이거, 이거 좋다. 이렇게 하고, 도발로. 갖고 있자. 다음 턴이면 끝나네.
날카로운 수였어.
<laughs> 오! 이야!
망했네.
<laughs>
짝꿍.
아, 재밌어. 아.